오케이. 거의 소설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뭔 소설 아닙니까? 한국 선생님들 소설 진짜 잘 쓰실 것 같아요. Yo, yo, it's your girl Meadow from America and Russia. 채널 끝까지 고정해주세요. 초등학교 3학년이나 제 기억상으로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추억 이런 게 시작돼가지고 초등학교 3학년이나 5학년 둘 중 하나예요.
미국이랑 러시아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요?
미국은 인생에서 사용하는 과목? 이런 걸 위주로 제 기준 배우는 것 같고 되게 쉽지만 은근 숙제 진짜 많이 내주시고 과제도 진짜 많이 내주세요. 그래서 컴퓨터가 필수예요. 그 프레젠테이션이라든지 과제, there's called a partner project, 약간 짝꿍이랑 같이 하는 그런 과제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해서 솔직히 공부보다는 사회생활 이런 거를 약간 조금 더 잘하게 짝꿍 프로젝트 이런 거를 다 하는 것 같고, 러시아는 필기체여가지고 그냥 보자마자 그냥 학교 때려쳤어요. 그냥 잤어요. 그냥 내 때려친 건 아니지만 그냥 잤어요. 그냥 포기했어요. 솔직히 러시아어가 제일 어려워요. 미국이랑 영어랑 한국어보다. 그래서 러시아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미국을 가세요.
초등학교 때는 어떤 거 배웠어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이런 걸 배우고 구구단이랑 가나다라마바사 <laughs> 되게 노래가 있거든요. 초등학교에서 유행했던 Whose is it인데 약간 강아지에 대한 진짜 완전 유아용을 위한 노래가 있었어요. 근데 애들이 후지짓을 뿌지직으로 발음한 거예요. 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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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6년 동안 계속했어요. 애들이 진짜 그거 가지고 저도 유행에 따라와가지고 전 중학교 때까지 했고요. <laughs> 야, 너 그거 기억나지? 우리 그런 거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추억팔이도 많이 했어요. 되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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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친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는.
도덕 과목 외국에도 있어요?
미국에 가면 너 도덕 뭔지 알아? 이러면 그냥 이럴 거예요.
미국에는 개인 교과서가 없어요?
제 기억상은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인원별에 맞게 제작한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제 학교가 그렇게 큰 학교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큰 학교든 작은 학교든 솔직히 이거는 약간 조금 비슷한 게 사용하고 한 학년이 끝나면 약간 뭐 만약에 인원수가 빈다, 책이 빈다 그러면 그것도 직접 제작을 하고, 아니면 뭐 너무 많다 그러면 일단은 버려요. 버리던가 아니면 세이브를 해주다가 전학생 오면 약간 주는 그런 식으로 되게 물려줘요. 제가 알기로는 교복을 물려주는 그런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전 교복이 있는 학교에 안 다녔지만 되게 많이 물려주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은 1년을 사용한다면 그냥 쿨하게 버리더라고요. 뭐 개인주의, 책도 개인주의예요 거의. 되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것도. 음식, 틴트 이런 거 빼고 나머지는 다 각자 알아서 약간 이렇게 챙기는? 초중고 거의가 아니고 12년이 넘는 시간들을 수능 딱 한 날에만 완전 빡세게 공부한다는 게 그게 조금 약간 이해가 안 갔거든요. 저는 가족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학교랑 공부는 수능, 대학교 이런 거 말고 그냥 나의 지식, 내가 좀 더 똑똑해질 수 있게 사회생활 잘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학교를 다니는 건데 한국은 정반대니까 너무 공부에 집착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죄송해요. 안 좋게 말하면 약간 집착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그렇고 외국 학생들이랑 너무 안 맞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공부 문화가. 근데 뭐 오랫동안 전해져 온 문화니까 화이팅 합시다!
친구들은 공부 어디까지 하는 걸 봤어?
과외 학원 제 친구 중에서 전교 1등인 친구가 3명이 있어요. 싹 다 한 번도 잔거를 본 적이 없고요. 점심시간에도 공부하고요. 쉬는 시간에도 틈틈이 그 복습을 하고요. 집에도 안 가요. 학원을 거의 12시까지 하고 과외도 다니고 주말이 없어요. 그리고 학교 끝나자마자 또 집에 가서 공부를 한대요. 거의 밤을 새요, 제 친구들은. 그런 애들은 약간 연세대, 서울대 약간 이런 대학교에 목표가 있는 그런 친구들이어가지고 저는 진짜 너무 이해가 안 갔어요. 아니, 야, 니 중딩인데 왜 공부해? 놀아야지? 이러는데 아, 뭔 소리야! 이제 준비해야지. 이런데 또 고등학교 올라오면 야, 고등학교 1학년인데 좀 놀아도 되지 않냐? 아, 뭔 소리야! 수능 준비해야지. 수능 날짜가 되어도 야, 놀자. 아, 뭔 소리야! 대학교 공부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약간 이런 친구들이 거의 대다수인 것 같아요. 잘 안 놀더라고요, 애들이.
과목마다 미국이랑 한국이랑 달랐던 방법 있어요?
미국은 약간 계산기, 지필평가 이런 거 말고 약간 3일 동안 거치는 시험 말고 뭐 간단한 테스트? 그런 거를 계산기로 주고 계산기를 꼭 줘요. 핸드폰도 사용할 수 있고요. 시험, 약간 수행 아니고 그냥 시험일 때도 시험 망쳐도 괜찮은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쪽지 시험을 되게 많이 봐요. 공부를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그런 학교였음에도 불구하고 계산기를 그냥 알아서 줘요. 약간 가져오라가 아니고 그냥 줘요. 야, 계산기 써! 뭐 필요한 사람 써! 스테이플러 이런 거 약간 다 공용으로 한 다음에 직접 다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아, 근데 진짜 너무 신기했던 게 체크하면 선생님들이 체크해 주시는데 미국에서는, 한국에는 학생들이 알아서 직접 체크를 하더라고요. 자기 거나 아니면 친구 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체크를 했던 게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계산도 계산기 말고 계산기 진짜 여기 거의 불법이더라고요, 한국에. 그러니까 암기를 하고 암기를 하면 <laughs> 머리 아프지 않나요? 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쇼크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 미국, 러시아 문제가 다 다르다고 해서 한국이랑 미국을 가지고 왔어요.
맞아요.
같은 학년의 수학 문제예요.
벌써부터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한국 중학교 수학 문제.
재밌네요. 수포자한테 이런 걸 주면 어떡합니까? 수포자의 기운을 담아가지고 수포자들 화이팅! 오케이. 거의 소설 아니에요? <laughs> 김정운은 조선 후기의 지리학자로 대동여지도를 제작하였습니다. 오른쪽은 김정일의 <laughs> 생일에 선물로 받은 무지개떡 케이크입니다. 이 케이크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아니, 뭔 소설 아닙니까? 한국 선생님들 소설 진짜 잘 쓰실 것 같아요. 일단은 이런 거는 미국에 제출을 하잖아요. 이걸 왜 해요? 스토리텔링을 왜 해요? 진짜 약간 사람의 뇌를 약간 복잡하게 만드는 게 한국의 주특기인 것 같거든요. <laughs> 18세 매도우 할 수 있다.
어? 14 더하기 15 하면 안 되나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뇌를 지금 100%를 한번 해보고 있죠. 약간 너무 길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잘. 너무 길게 해가지고 약간 일부러 헷갈리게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지금 원줄 7분의 22밖에 안 보이거든요, 저? <laughs> 이게 시험 문제라고요? 이거 쪽지 시험 아니에요? 이거 수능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죠?
풀은 거 알아요?
다 푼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거 아닌가요? 1923, 뭐 제곱 센티미터? 대충 뭐 알버트 아인슈타인 후손인 척을 한번 해봤습니다.
정답은
14 플러스 15 센티미터 하려다가 말았거든요. 약간 좀 재미없게 끝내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거 진짜 반지름 높이 이런 거를 다 미국에서는 그냥 써주거든요, 거의. 쪽지 시험이어도. 여기서는 부정이어가지고 수학은 공부를 안 하면 진짜 개못해요. 안 돼요. 고3도 약간 9등급 맞을 것 같은 그런 한국의 수학 이런 거 다 기억을 해야지만 이거를 맞출 수 있다는 게 대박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아는 거예요? 존경합니다.
이제 미국 거 하는데 미국 거는 여기서 1번만 풀면 돼요.
놀리지 마세요. 와, 진짜 미국이다. <laughs> 한국에서는 괄호 열고 약간 단 A는 모시기 이런 식으로 써주는데 미국은 안 그래요. 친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토리텔링이 한국식인가 봐요. 자, 찍신 갑니다. 정답은 9번!
맞아요.
어? <laughs> 잠깐만. 이거 주작 아닙니다. 저 몰랐어요. 뭐예요? 천재인가 봐요.
두 개 풀어봤는데 어때요?
한국은 스토리텔링이어가지고 너무 복잡해요. 이름도 나오고 모시기 모시기를 했다. 포인트가 없어요. 약간 결정적인 그런 단서가 없어요. 알아서 뇌를 사용해가지고 풀이해야 돼요. 알아서. 추측 이런 걸로. 그게 약간 한국의 방식인 것 같고 미국 그냥 짧고 굵게 그냥 간단하게 조금만 조금만 공부를 해도 미국은 약간 풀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되게 쉽고 한국은 어려운 복잡한. 자, 오늘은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교육 방식과 따다다다다다 United States of America의 교육 방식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어떠셨나요? 재밌으셨죠? 당연히 재밌으셔야 돼요. 제가 나왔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제가 출연하겠습니다. 바이바이. Adiós!